미국 증시 유월 저점 깨질 수 있다. 월가의 전설적인 투자자 아트 캐신 유비에스 이사가 미국 증시 추가 하락에 대해 경고하고 나섰습니다. 현지 시간 십삼 일 씨엔비씨에 따르면 캐신은 미국 증시 변동성이 구월부터 시월까지 극심해질 것이라고 진단했는데요. 에스앤피 오백 지수가 지난 유월 기록한 저점 아래로 추락할 수 있다며 투자자들이 당분간 중앙은행들의 움직임을 예의주시할 필요가 있다고 강조했습니다. 이날 아트 캐신의 발언은 미국의 팔월 소비자 물가지수가 발표된 뒤 나왔습니다. 미국 노동부에 따르면 팔월 씨피아이는 전년 동기 대비 팔 점 삼 퍼센트 증가했는데요. 이는 지난달 발표된 칠월 씨피아이 팔 점 오 퍼센트보다 소폭 낮아졌지만 월가 예상치 팔 퍼센트를 웃도는 수치였습니다. 이를 두고 아트 캐신은 미국의 인플레이션이 높은 수준을 유지하고 있는 만큼 연방준비제도의 금리 인상 속도도 빨라질 것이라고 분석했습니다. 캐신은 연준이 예상보다 뜨거운 인플레이션을 통제하기 위해 더 공격적인 금리 인상에 나설 수 있을 것이라며 연준의 고강도 긴축으로 증시 변동성이 당분간 확대될 수 있을 것이라고 밝혔는데요. 며칠 안에 에스앤피 오백 지수 삼천구백 선이 무너지고 오십 일 이동평균선 아래로 떨어질 수 있을 것이라며 지난 유월 기록한 저점조차 깨질 수 있을 것이라고 경고했습니다. 한편 아트 캐신 이사는 당분간 각국 중앙은행들의 움직임을 살펴보며 증시 변동성에 주의할 필요가 있다고 강조했습니다. 캐신은 구월과 시월은 계절적으로 증시의 잔인한 시기이기 때문에 앞으로 더 많은 혼란이 찾아올 것이라고 진단했는데요. 추분쯤에 시장이 극심한 변동성을 나타내며 바닥을 확인할 것이라고 덧붙였습니다. 올해 추분은 현지 시간 이십이 일로 예정돼 있는데 이는 연준의 구월 에프오엠씨 회의 바로 다음 날입니다. 지금까지 글로벌 뉴스 인사이트의 홍성진이었습니다.